그거를 머릿속에 입력을 한 상태에서 선지를 가면 답이 하나밖에 안 나온다고. 안녕하세요. 정주영 쌤입니다. 오늘 수능영어 빈칸 추론, 넌 제대로 알고 있니? 다른 게 아니라 이 빈칸 추론을 어려워하는 학생들이 많잖아. 물론 이제 순서 삽입, 아니, 순서 배열이랑 문장 삽입, 이 어려워하는 학생들도 많은데, 원래 전통적으로 가장 많이 어려운 유형, 가장 본인이 제일 약한 유형을 하나 꼽자면 대부분 요걸 거예요, 빈칸 추론. 근데 이 빈칸 추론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것들이 많아서 이런 개념을 살짝 좀 바로 잡아주려고 하거든. 들어갈게. 이제 학원을 다녔거나 인강을 들었거나 이제 빈칸 추론과 관련해서 이제 특강이라든가 강의들이 되게 많아. 왜 유독 빈칸 추론만 각종 스킬이나 다양한 풀이법이 존재하는 것일까? 쉽게 생각하면 어려워서, 많이 틀려서. 그치? 그게 이제 문제일 건데, 여러분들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도 확인할 수 있어. 평가원 사이트 들어가서 그 수능 쪽으로 들어가시면 이제 그 평가원에서 제공하는 자료들이 있거든. 우리가 이제 수능을 어떻게 대비해야 될 것인지 그 학습 방법 중에 이제 영어 영역, 그 중에서 이제 빈칸 추론에 해당하는 부분인데 한번 읽어봐. 빈칸 추론 문항은 일반적으로 학술적 지문이 주로 사용되므로 단순하고 기계적인 풀이 요령만으로는 정답을 찾기 어려우며, 평상시 지문 전체의 내용을 빠르고 정확하게 읽어나가면서, 잘 봐. 지문의 핵심 소재와 그와 관련된 주제 및 요지를 파악하는, 지문의 핵심 소재와 그와 관련된 주제 및 요지를 파악하는 연습을 충실히 해야만 해결할 수 있다. 평가원에서 대놓고 얘기해. 핵심 소재. 선생님이 저번 영상에 나오거든? 이제 여기 보시면 나올 거야. 핵심어 찾고, 첫 문장에서 핵심어 찾고 그 특징 같은 거 찾아서 우리가 이제 그 지문에서 어떤 내용을 할지 이제 미리 추론하는 거, 예측하는 연습. 그거 되게 중요하다 했는데, 지문의 핵심 소재와 그와 관련된 주제 및 요지를 파악해라. 이게 중요하다라고 얘기하고 있어. 즉, 여러분들, 빈칸 추론 문제를 이제 수능 다른 문제와 좀 차별화시켜서 빈칸 문제만은, 그러니까 빈칸 추론만은 이렇게 풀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습관, 그 어떤 강박, 그런 것들을 버려야 돼. 왜냐하면 빈칸 추론도 결국에 대의 파악이야. 평가원에서도 대놓고 얘기하잖아. 대의 파악이 뭐냐면 이 글을 쓴 필자 있지. 우리가 이제 시험을 치를 때 그 지문 있잖아. 그 지문을 실제로 직접 쓴 필자. 그 필자가 글을 쓴 의도를 파악하는 게 대의 파악이야. 즉 우리가 이제 쉽게 듣기 끝나고 이제 우리 푸는 문제 중에 뭐 주장, 요지, 주제, 제목 그런 문제들을 우리가 흔히 이제 대의 파악이라는데, 그런 대의 파악 문제는 있잖아요, 얘들아. 방금 지금 평가에서도 언급한 바와 같이 핵심 소재를 찾고, 그러니까 핵심어를 찾고 핵심 문장만 찾으면 솔직히 끝나. 핵심 문장만 찾으면 돼. 그럼 이게 대의 파악 해결법이랬잖아. 그럼 빈칸도 결국 뭐다? 이거 찾으면 끝난다는 거야. 그럼 선생님 그러면 핵심 문장은 어떻게 찾는데요? 라고 물어볼 수 있잖아. 그거는 오늘 못해. 그거는 선생님이 이제 앞으로 차근차근 하나씩 하나씩 여러분들한테 알려줄 건데, 일단 오늘 여러분들이 생각해야 되는 건 이거야. 빈칸은 대의 파악 문제다. 그냥 이 글을 쓴 필자의 의도만 잡으면 빈칸 문제 어렵지 않다. 잘 봐, 얘들아. 지금 선생님이 방금 전에 핵심 문장만 찾으라 했잖아. 근데 이 핵심 문장, 우리가 그 수능 영어 지문 있잖아. 특히 이제 우리 빈칸 하니까 빈칸 추론 지문. 그 지문 안에 문장 개수가 대충 몇 개 정도 나올 것 같아. 핵심 문장을 찾으라 했잖아. 그러면 문장이 대충 몇 개길래 핵심 문장을 얼마큼 찾아야 될까? 생각보다 문장 개수가 되게 적어. 그지? 요번 수능 그 빈칸 네 문제 중에 그 순서대로 31, 32, 33, 34, 5, 7, 7, 6. 평균 대충 뭐 6문장 정도 되잖아. 얘도 그렇고. 이거는 선생님이 이제 형광 시간 때 되게 좀 강조를 많이 하는 건데, 그래서 예전에 이거 진짜 수능 분석 많이 했을 때, 그 최근 10년치 수능 그 문장 개수를 다 세본 적이 있어. 근데 그 6.7 후반 정도 나오거든, 문장 개수가 한 지문당. 근데 빈칸도 별반 다르지 않아. 오히려 빈칸의 경우에 문장 개수가 좀 적을 때가 많아. 한 문장이 되게 길어서. 그럼 요 정도 문장밖에 안, 한 6문장 정도밖에 안 되는데, 그 중에서 진짜 중요한 핵심 문장 하나를 찾으면 결국에 필자가 말하고자 하는 그 의도 있잖아. 그거를 되게 쉽게 파악할 수 있어. 요거 한번 봐봐, 얘들아. 이게 빈칸 추론 지문이라고 가정을 해볼게. 문장이 만약에 7개라고 쳐보자. 문장 1, 2, 3, 4, 5, 6, 7, 7개가 만약에 있어. 그 중에서 핵심 문장 있잖아. 그러니까 주제문의 역할을 하는 그 핵심 문장. 이 요거라면 나머지 문장들은 결국에 주제를 뒷받침하는 문장들이야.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결국에 나머지 문장들도 이 3번 문장과 유기적으로 연결이 돼 있고 결국에 했던 소리 또 하고 했던 소리 또 하고 이러는 거거든. 전환이 일어나서 문장을 뭐 내용을 뒤집어주고 아니면 뭐 다른 방식, 여러 가지 방식이 있더라도 결국에 하고 싶은 얘기는 요건 거야. 그러니까 핵심 문장을 찾아낼 수 있으면 돼. 왜? 빈칸 추론도 대의 파악이니까.
아까도 얘기했지만 핵심 문장 찾는 법은 선생님이 차근차근 알려줄 거야. 근데 일단은 요것만 생각을 하셔야 돼. 첫 번째, 빈칸 추론도 결국에 대의 파악이다. 즉, 핵심 소재 찾고, 핵심어 찾고, 핵심 문장만 찾으면 끝난다. 나머지 문장들 우리가 해석이 좀 불완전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해석이 불완전하다 보니까 각기 다른 얘기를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실제로 다 같은 얘기야. 왜? 주제는 하나거든. 그리고 나머지 문장들은 결국에 얘를 뒷받침해 주는 거거든. 물론 핵심 문장이 여러 개가 나올 수도 있어. 그래도 오히려 더 쉬울 수도 있어. 공통된 얘기만 잡으면 되거든. 그 핵심 문장에서 하는 얘기들 공통적으로 계속 똑같은 말을 할 거야. 그 어휘만 솔직히 잡아줘도 해결될 때가 되게 많아. 이따 나와. 아무튼 그리고 지금 이런 핵심 문장 주제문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좀 추상적이고 포괄적이야. 그 나머지 문장도 약간 좀 구체적이고 세부적이고. 그래서 정말 많이 나오는 패턴 바로 예시야. 이런 부분에 예시가 진짜 많이 들어가. 예시만 잘 찾아내도 여러분들이 이 지문독해 스킬, 지문독해를 하는 그 실력을 단기간에 올릴 수 있어. 이런 게 수능 공부야. 지문독해 공부. 넘어갈게. 여러분들, 선생님 빈칸에 이제 대의 파악이라고 계속 얘기를 했잖아. 근데 정말 주의할 점. 한 가지 다른 게 있어. 순수 대의 파악과 빈칸 추론은 딱 한 가지가 다른 점이 있어. 그게 뭐냐면 빈칸 추론 이 문제는 지문 안에 빈칸이 뚫려 있어. 빈칸이. 그지? 대의 파악은 빈칸이 없지. 그게 다른 점이야. 아니, 너무나 당연하잖아. 근데 요 차이점 하나 때문에 우리가 접근해야 되는 게 하나 있어. 다른 방식으로. 즉 다시 말하면 주의해야 할 점. 이거. 빈칸이 있는 문장에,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요 쉽게 말하면 요거. 요 핵심 문장이잖아. 여기 만약에 빈칸이 있다 쳐보자. 이 문장에 빈칸이 있어. 빈칸이 있을 때 그 문장 안에, 그 빈칸이 있는 그 문장 안에 부정어나 부정적인 표현이 있는 경우는 정말 주의해야 돼. 왜냐? 뒤집어질 수 있거든. 그 빈칸 안에 들어가는 내용은 실제로 이 지문에서 필자가 말하고자 하는 그 내용과 반대 내용이 들어갈 수 있다는 얘기야. 왜? 부정어나 부정적 표현이 들어갔으니까. 얘가 쉽게 설명해 줄게. 봐봐. 만약에 이게 일반적인 그냥 유형이라고 쳐보자. 빈칸 추론. 선생님이 아까 말했지. 그냥 다 같은 얘기하고 있어. 실제로는. 근데 우리가 해석이 약하고 그 지문을 읽어가는 그런 실력이 좀 후달리다 보니까 이게 다 다른 얘기하고 있는 것 같은 거지 실제로는 같은 얘기하고 있거든? 다 정주영은 착하대. 그 빈칸 안에 뭐 들어가? 정주영은 착하다가 들어가면 되는 거야. 되게 쉽게 설명해 주고 있는 거야. 그지? 선생님은 맞아. 착하다, 착하다. 아, 당연히 착할 거 아니야. 그지? 근데 봐봐. 요런 패턴.
근데 이 패턴이 잘 들어야 되라. 이 패턴이 나왔을 때 정답률이 정말 낮아. 여러분들이 스스로 빈칸을 막 최근 뭐 10년이라든가, 최근 10년? 최근 10년? 빈칸 추론 뭐 문제를 다 일일이 분석하고 그럴 수 없잖아요, 여러분들은. 강사가 선생님이 아니니까. 근데 분석을 해보잖아? 그러면 이런 패턴의 빈칸 추론 문제들이 정답률이 전통적으로 되게 낮아. 이런 문제들이 거의 그 해 가장 어려웠던 문제들이 거의 이런 패턴이야. 그래서 우리는 이런 패턴을 잡아야 돼. 정주영은 더 착하다. 근데 빈칸 있지. 빈칸이 있는 문장에 뭐가 있냐면 정주영이 blank라고 말하는 것은 틀렸다라고 나왔어. 틀렸다. 틀렸다. 부정적 표현. 정주영이 blank라고 빈칸이라고 말하는 것은 아니다. 잘못됐다. 그치? 그런 거. 그러니까 부정적인 표현이 말 그대로 반박해. 반대해. 잘못됐다고 생각해. 옳지 않아. 그런 표현들. 말하는 것은 옳지 않다. 이해갔지? 아니면 이제 부정어 같은 게 있다든가, not이라든가 no라든가 그런 그냥 부정어 같은 게 있어가지고 뒤집어지는 경우만 잘 보면 되는 거야. 이 경우에 다 이거야. 정주영이 나쁘다지. 그치? 지금 이런 건 그냥 착하다 집어넣으면 돼. 그 여러분들이 "아, 선생님 진짜 문제가 이렇게 쉬워요?" 라고 되물을 수 있지만 진짜 그냥 결국엔 이거야. 이거거든. 이게 큰 뼈대야. 그러니까 복잡하게 뭐는 어쩌고 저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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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라 진짜 결국 같은 말만 되풀이하거든. 그래서 그런 얘기 많이 들어봤을 거야. 지문 안에 있는 내용을 집어넣는 거다. 근데 이것도 살짝 조금 주의하긴 해야 돼. 지문 안에 있는 내용을 그대로 집어넣어서 안 될 때도 되게. 그러니까 지문 안에 있는 내용을 우리가 집어넣는다라고 일반적으로 많이 선생님들 얘기하지만 없을 때도 많아. 그 약간의 추론이 필요해. 근데 중요한 건 뭐야? 이것만 잡고 있으면 결국 선지로 갔을 때 얘네와 관계된 건 하나밖에 안 나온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 글에서 잘 봐라. 접근 방식 이거야. 이 글은 필자가 정주영은 착하다라고 얘기하는 거네. 그거를 머릿속에 입력을 한 상태에서 선지를 가면 답이 하나밖에 안 나온다고. 근데 이거를 못 잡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선지를 심할 때는 1번 아닌 것 같고 2번 아닌 것 같고 3, 4, 5가 다 헷갈려. 이럴 때 있잖아. 그게 왜 그러냐? 필자 의도, 글을 쓴 필자의 의도. 이 글에서 말하고자 하는 핵심 문장, 핵심 내용 못 잡아서 그래. 됐지? 요거 주의하면 된다.